안녕하십니까. 인천 부평을 박선원 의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최상목 기재부 장관에게 문건 지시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쟁점입니다. 안창명 합참 작전부장이 어제 합참 현장 조사에서 그날에 있었던 김용현의 일시와 행동에 대해서 자세히 보고가 있었습니다. 오늘 불출석하였기에 김철진 군사보좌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PPT 화면도 올려주세요. 시간 좀 정지해 주세요. 예, 김철진 보좌관님, 어제 안창명 합참작전본부장은 12월 3일 저녁 10시 20분 합참 엘리베이터 근처에서 김용현 장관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예, 군사보좌관입니다.
그때 같이 계셨습니까?
예, 제가 3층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던 길에 1층에서 장관님이 타셨고 안창명 부장이 탔습니다.
예, 그 자리에서 김용현은 합참 전투통제실로 가자 해서 합참 전투통제실로 갔습니다. 그 이후 22시 20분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문까지 진행 동안 11시 10분까지 계속해서 합참 전투통제실에 김용현 장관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네, 됐습니다. 돌아가 주십시오. 여러분, 저 화면 한번 봐주십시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긴급 대국민 담화를 마치고 다시 국무위원들에게 돌아와서 거기서 공소장에 의하면 한덕수 총리, 조태열 장관, 최상목 부총리에게 문건 지시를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간은 22시 43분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시간에 김용현 국방장관은 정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즉 김용현은 그때 대통령실 국무위원 대기실에 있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최상목이 대통령으로부터 바로 받았다는 것이 확실하다. 즉 대통령의 발언은 거짓이다라고 봅니다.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시죠. 실제로 최상목은 국회 12월 13일 본회의에 나와서 계엄 발표하시고 들어오셔서 갑자기 저한테 종이를 접어서 주셨다. 그리고 본인은 그 종이를 갖고 거시경제금융회의 11시 40분에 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용현이 최상목에게 주었다든지 누가 줬는지 모르겠다든지 하는 것은 완전 허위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시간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구공수 여단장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여단장님, 지난번 회의에서 그 구공수 여단의 차량이 선관위로 갔다고 말씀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 영상 한번 봐주시죠. 0시 33분부터 39분까지 계속해서 차량이 들어갑니다. 선관위 관악청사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지휘 차량도 있고 앰뷸런스도 있고 그다음에 자그마치 대형 버스 6대가 들어갑니다. 구공수여단 차량 맞죠?
사당역 근처의 관악청사로 저희 부대가 출동을 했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저 트럭 보셨죠? 방금 탄약 트럭 보셨죠? 그날 불출된 탄약 가운데 여론조사 곳은 탄약이 가지 않았다 말씀하셨고 그 탄약 차량이 어디로 갔냐 했을 때 관악청사로 갔는데 저 28,000발 싣고 간 건 맞죠?
예, 3만 천여 발 싣고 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시간 끊어주세요. 다음 900여 단장 나와 계십니까? 정보사? 정보사 900여 단장님?
네, 나와 있습니다.
예. 박민우 900여 단장님.
네,
5월 달에, 지난해 5월 달에 노상원으로부터 연락받았다 하셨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문상호가 900여단, 그러니까 휴민트 블랙 요원이 있는 여단을 거의 매주 방문했다 하셨죠?
매주 방문한 거는 저의 직무 배제 이후입니다.
예, 그러니까 박민우 단장 직무 배제 후 거의 매주 방문했죠.
네.
그리고 그 HID 부대가 서울에 있는 안가에 투입됐었죠. 그거 들으신 바 있습니까? 아니, 박민우 여단장이 지시했다는 게 아니고요. 12월, 예, 계엄 때요.
계엄 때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건 보도를 통해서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우이동 안가에 그동안 알려진 판교 인근에 HID 35에서 50명 파견된 것 말고 우이동의 안가에 대기 중에 했던 것은 알고 계시죠?
우이동 안가는 처음 듣습니다. 판교에 대기한 것만 알고 있습니다.
판교에 대기한 것만 알고 있습니까?
네.
그러면은 백여단장이 직무 배제된 이후 그 900여단장이 직무 배제된 이후에 블랙 요원들의 활동에 대해서 전혀 느끼신 바, 감지한 바 없었습니까?
직무 배제가 돼 있고 또 직무 배제가 된 상태에서는 거의 직원들하고 접촉이나 연락을 차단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이후의 소식은 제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민간 고위인사가 이례적으로 HID를 방문했는데 안보실 1차장이 방문한 것은 그때 알고 있었습니까? 재직 중에?
그거는 한 2년 전 일이라서 제가 교육단장 할 때 대령 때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안보실은 처음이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방첩사. 지금 선관위 부정선거가 말이 많은데요. 저기 방첩사 직무대리 앞으로 잠깐 나오시겠습니까? 이 문건 보신 적 있습니까?
방첩사령관 직무대리 이병민 소장입니다.
지난해 5월 여인형 방첩사령관에게 보고된 부정선거 검토 문건입니다.
예.
총 8페이지인데 지금 제가 제시한 거는 마지막 페이지만 나와 있습니다. 저 문건 보신 적 있습니까?
최근에 봤습니다.
예?
최근에 봤습니다.
최근에 보셨습니까?
예.
그러면 저 문건의 결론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부정선거 주장은 정확하지 않다. 그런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이미 대법원에서도 확정 판결이 났듯이 모든 자료를 다 훑어봐도 적어도 방첩사가 훑어볼 수 있는 자료를 훑어봤을 때 부정선거는 근거가 없다라고 하는 게 결론입니다. 맞습니까?
예, 당시 방첩사 주무부서에서 인터넷 공개 자료를 활용해서 작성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고를 안 들어갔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누가 보고했는지도 저는 모릅니다.
자, 박선원 의원님, 네, 시간을 주십시오. 네.
예, 방첩사령관은 부정선거 관련돼서 저의 보고를 받고 대법원 판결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냐 하면서 쟁점 의혹된 것에 대해서 그래 이렇게 이건 아니구나 아니구나 명확히 알면서도 약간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그래 하면서 그래 알았다 잘 이해했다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